몬하 몬스타 PC의 몬기염이에요. 마! 컴퓨터를 샀는데 윈도우 설치 방법을 모르겠다고? 그 쉬운 걸 와모나노? 오늘은 언니와 오빠야들이 궁금해하는 윈도우11 설치 방법에 대해서 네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시작한대. 자, 일단 준비물이 필요하겠지예. 첫 번째, 8기가 이상의 USB. 두 번째, 윈도우11 설치할 수 있는 PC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? 저희 몬스타기어에서 한 대 사주이소. <laughs>
세 번째는 메인보드, 그래픽카드 드라이버 최신 버전을 미리 다운하는 게 좋습니다.
제가 하나하나 설명드릴 테니까 자, 이제 설치하러 가보제이.
첫 번째, PC 사양 검사. 자, 먼저 본인들 컴퓨터가 윈도우 11을 설치할 수 있는 사양이 되는지 알아봐야 됩니다. CPU는 인텔 8세대 이상, 라이젠 2세대 이상이 돼야 되고 TPM 버전 2.0이 지원돼야 됩니다. 공식 사이트에 사양 알아보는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확인해보소. 두 번째, 하드 SSD 백업. 윈도우 11 설치하면은 하드랑 SSD에 있는 파일들 다 날라가뿌니까 꼭 백업해둬야 된디. 알겠제? 세 번째, 윈도우 11 설치 미디어 만들기. USB 꽂고 라이센스 동의 눌러주고 이 PC의 권장 옵션 사용 체크하고 USB 플래시 드라이브 체크하고 USB 플래시 드라이브 선택할 때 USB가 한 개인지 확인해야 된디. 다른 드라이브 목록 뜨면 다른 USB나 외장 하드가 꽂혀 있는 건데 윈도우 설치하면 다 날라가니까 단디 확인해서 선택해줘야 된디. 자, 이제 10분 정도 걸릴 낀데 잘 기다려 봅시다. 윈도우 11 설치는 이제 다 했네. 꽂아놓은 USB는 이제 윈도우 11 설치하는 USB가 된기다. 알겠제? 네 번째, 메인보드 그래픽카드 드라이버 다운. 여기서 잠깐! 윈도우 11 설치했을 때 메인보드나 그래픽카드 오류 때문에 인터넷 연결이 안 되거나 다른 문제가 생길 수도 있거든. 그럴 때 윈도우 설치하고 그 USB에 드라이버 설치를 같이 해주면은 이런 문제가 없는데, 우리 몬스타기어 사이트 들어가가지고 밑에 쭉 내려보면은 팁앤테크가 있거든요. 여기 들어가가지고 여기 보이시죠? 자료실이 있습니다. 들어가면은 드라이버 최신 버전들 정리해가지고 링크 올리고 있습니다. 메인보드 제조사 이건 볼 줄 아시죠? 그래픽카드 제조사 이것도 볼 줄 아시죠? 확인해갖고 드라이버를 USB에 다운하고 이제 윈도우 설치합니다. 다섯 번째, PC 재부팅 후에 바이오스 화면 들어가기. 이제 PC를 재부팅하면서 단축키 눌러가지고 USB로 부팅할 수 있는 화면을 띄워야 됩니다. 이때 PC 제조사 혹은 메인보드 제조사마다 단축키가 다르니까 꼭 본인 컴퓨터에 맞는 바이오스 진입 단축키를 확인해갖고 눌러주이소. 여기 부트 디바이스를 USB로 선택해주고 맨 위로 올리면 됩니다.
화면이 뜨면 다음 눌러갖고 바로 설치해 주이소. 여섯 번째, 윈도우 정품키 등록. 윈도우 정품 인증해줍니다. 윈도우는 꼭 정품만 사용할 거죠? 정품키 등록하고 다음 눌러줍니다. 저는 윈도우 11 프로로 설치해볼게요. 그 다음 일곱 번째, 설치 유형에서 윈도우만 설치 선택합니다. 여덟 번째, 디스크 전부 삭제. 하드나 SSD의 모든 파일이 날라가쁘기 때문에 백업이 돼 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. 하나씩 삭제해주고 아홉 번째, 새로 만들기 클릭해주고 그대로 적용하면 됩니다. 열 번째, 용량이 제일 큰 이 파티션 클릭하고 다음 눌러주소. 11번째, 자, 윈도우 11이 설치가 돼가고 있는데 좀만 기다려봐라. 마지막 설치 완료! 설치가 끝났네예. 이제 사용하려면 네트워크 선택, 지역, 사용자 이름, 비밀번호 등 사용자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. 이런 거 전부 다 부정적으로 설정해 놓을게요. 안녕하세요 뜨죠? 이러면 진짜 다 된 겁니다. 기다리면 이제 진짜 끝입니다.
자, 이제 고막 끝났습니다. 이렇게 윈도우 다 깔았는데 생각보다 쉽죠? 내처럼 컴퓨터 잘 모르는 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이소. 다음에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다른 주제 가지고 올 테니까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고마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이소. 그럼 모두 다음에 보제. 걱정하지 마이소.
어, 음치 맞다니까.
걱정하지 마이소. 나 음치 아니야. 내처럼 컴퓨터 잘 모르는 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이소. <laughs>
아니, 씨, 뭐, 나는 고장난 녹음기야? 아니, 뭐, 씨, 똑같은 거만 계속 나와.
걱정하지 마이소. 너 왜 안 되지? 걱정하지 마이소. 걱정하지 마이소. 다른 주제 가지고 올 테니까 오늘 마음이 마음에 들었다면?
오늘 마음이 마음에 들었다고?
<laughs>